자, 하나, 둘, 셋. 에? 뭐지, 오늘 잘 되네. 어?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에이, 설마. What? 미친 건가? 아, 그림자님 또 돌리시네? 이번엔 좀 좋은 거 나오셨으면 좋겠네요. 아씨. 아! 제 거 가겠습니다. 과연 피추는 웃을 수 있을까요? 나도 대박 나겠지? 아, 왜 이렇게 못 가지? 아, 진짜 못 간다. 아, 씨. 오케이. 10. 어? 원트에 가고 싶다. 제발.
Nope. Nope.
아!
Nope.
아, 진짜 더럽게 안 되네. 왔다.
Nope.
아! 왔다. 가자. 제발. 짠!
형장님 굴비사기당하고 빡쳐서 알아들을 탈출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나도 빡쳐. 어? 삼치마 솔직히. 인성! 인성! 갓파! 너무 힘들어요. 11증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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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도 너무나도 힘들어요. 12증 가면 0.5영장 개색. 그림자님도 0.3영장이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 스페이스를 누르면 1영장이다 그 말이야? 고등학생 탐정 피추. 소꿉친구인 클론터와 함께 놀이공원에 가서 검은 조직의 사내들이 거래를 하고 있는 장면을 목격했다. 하지만 검은 조직의 사내가 뒤에서 접근한 걸 몰랐던 나는 12증폭이 되어 있었다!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13증 성공하면 1영장? 어, 뭐야, 잠깐만. 잠깐, 아구몬! 갑자기 왜? Fuck you. 11증 공대요? 지금 출발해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오형짱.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흑우입니다. 올라가자.
그렇지. 아, 너무 쉽지 않은데? 어? 됐나? 와, 뭐야 이거 9도 못 가네. 이거 네, 맞아요. 제발 9 왔다. 9. 짠! 어? 설마? 역대급? 보여주나? 가나? 아... 어? 한 번에? 이튼데 솔직히. 오피셜 52%잖아. 그렇지. 너무 쉽게 끝났지만 아디다스구만. 얼마 쓴 거지 이러면? 1억 4천? 역시 11증폭은 1억이라니까. 우! 0.2형짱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왜 그래? 자꾸 괴롭혀놔. 뭐야 악어 너는 뭐야 또. 하... 그래, 스펙업도 하고 돈도 받고. 이야, 될 것 같아요. 가자! 아!
きっと夏の終わり、将来の夢、大きな希望を忘れない10年。
이야, 달달합니다. 아, 그냥 돈 남았으니까 좀 할까? 야, 이거 10증? 오케이, 이거 마저 할게요 그러면. 천체? 나 이거 요거까지만 대충 하고, 그리고 네페르 거 하고, 그 다음 바로 갈 것 같은데? 어, 이거 10증폭 바로 가나? 아, 왜 이렇게 잘 되지?
이제 get up, get up, get up, get up, baby. 두려워하지 마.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 Growing
와! 이 게임 갓겜이잖아! 이건 10증폭만 해야겠다. 이건 사단장님 많이 들어야지. 아, 오케이. 아! 와라. 가라. 왔다. 아, 됐다. 이제 되네. 아니, 스페이스 한 번이면 10일이 아니고 스페이스 한 번이면 없어져, 내 재산! 복구 또 못해. 돈 없어. 미친놈들인가? 아, 안 돼. 안 할래. 뒤에 0 거슬리지 않냐고? 안 거슬려.
10증이 왜 불편해? 미친놈들이네. 그만 도발하세요. 아, 0.3형자. 다시는 한국을 무시하지 마라. 어? <laughs> 오늘 뭐냐? 오늘 뭐냐? <laughs> 야, 오늘 뭐냐 이거? 아, 상현아 2,500원 고마워.
내가 한 거라서 그래. 다음 거 12 성공하면 0.5 형짱.
상현아! 잠깐만. 아구몬! 갑자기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제이라! 저 새끼 뻑큐먹이라고 알려줘. 아, 그런 나쁜 말 하면 안 돼, 아구몬. 까 한상윤 개새끼 fuck you. 오더 핑으로도 하니까 마이크 듣기 싫으시면 진짜 끄셔도 돼요. 아! 하, 어제 내가 그렇게 다짐했건만. 그리로는 쳐다도 보지 않겠다 다짐했건만. 아, 뭐야, 강인이. 아! 와, 진짜 실화야? 11증만 두 개네? 야, 너 버그 쓰지?
12증 가면 일형장. 미안.
야! 그거 금칙어야, 그거. 12증 가면 2형장? 어? 3형장이야? 얘들아, 3형장이라니까?
오늘도 좋은
1, 2형장도 아니고 3형장이라고, 얘들아. 이걸 안 가?
흑인이라고 해요.
얘들아, 우사인 볼트가 왜 빠른지 알아? 끝까지 갔기 때문이야. 검소한 매력의 폴라리스, 오늘 너 뜰 때 됐구나. 오늘이야말로 너다. 갑니다. 가지 마세요. 이거 보고 가세요! 이거 보고 가세요! <laughs> 뭔 노래냐 이거. 야, 이런 가짜는 노래 틀고 앉아있네. 야, 승부사야 이게. 나야. 나라고. 나야. It's me! 이렇게 달아도 돼?
13 성공 시 1형짱.
넌 또 왜 지랄하니? 하지마! 13 같은 소리 하고 있네. 13 1형장 안해, 미친놈아. 남은 모습 잘 받아겠습니다. 뭐야 이건.
이응키읔 바꿀게 1.5 형짱.
하...
얘들아, 이형짱이야. 이형짱이라고. 본인 방금 13증 되는 상상함. 나 지금 오늘 분위기 개좋아. 저 오늘 마지막 웃을 수 있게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던파의 신! 가자! 제발! 가자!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